저는 요즘 유튜브에서 쇼츠라고 하는 짧은 그 동영상을 보면은요, 참 배우는 게 많습니다. 뭐냐면 오늘날 얼마만큼 사회가 사랑이 식어지고 온정이 식어지고 이 사회생활뿐만 아니라 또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도 모든 것이 돈으로 서로가 바라보고 부모님을 돈의 그 대상으로 보는 그러한 이 시대적인 풍자를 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시골에 계시는 부모님이 몸이 아프기도 한데 수양딸은 자주 찾아뵙고 부모님의 걱정을 가지고 있으면서 수시로 시골로 내려가서 부모님을 살피는데 큰아들, 둘째 아들, 셋째 딸들은 오지도 않아요. 애비가 아프다, 너네 엄마가 아프다 하면은 지금 회사가 바빠요. 뭐해서 바빠요. 다 오질 않아요. 그리고 엄마가 하루는 서울에 사는 아들 집에 갔어요. 아들 집에 가니까 좀 남루하게 좀 입고 가셨는가 봐요. 아들 내외가 엄마 이거 왜 왔냐고. 너네 아버지가 좀 몸이 아프다. 돈이 없다. 돈 좀 해다오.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들어요. 둘째도 마찬가지예요. 둘째도 똑같은 말을 하고 딸들까지도 엄마, 우리는 시집을 갔기 때문에 출가 외인이에요. 나도 남편 눈치도 봐야 되고 하니까 힘들어요. 안 돼요. 다 거절을 했대요. 그런데 수양딸한테 갔더니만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돈뿐만 아니라 수양딸 내외가 어머니 사위도 카드까지 다 동원해서 병원비를 마련하고 엄마를 그냥 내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직접 화물차 덜덜거리는 걸 끌고 어머니 모시고 시골 내려갔어요. 갔더니만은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얘들아, 여기 이번에 땅이 개발돼서 보상금을 받았다. 이거는 너희들 몫이야. 결국 모든 재산이 상속을 받을 사람이 따로 있더라 이거예요. 나중에 이 소식을 듣고는 두 아들과 딸 둘이 어떻게 했어요? 내려왔고, 엄마 이럴 수 있냐고, 아빠 이럴 수 있냐고. 단칼에 아빠 엄마는 잘라버렸어요. 너희들은 부모보다도 돈을 더 중요시 하는구나. 너희들은 상속을 받을 자격이 없다. 부모보다는 너희들의 삶에 너희들의 이기주의 그 사고방식 때문에 부모까지 외면하는 자식들은 필요가 없다. 거의 보면은 쇼츠가요, 그 동영상이 짧지만은 참 잘 돼 있어요. 인간 사회에 있어서 다 잃어버리고 상실하고 없어져 버린 인성, 회사 사장과 직원과의 관계, 또 직장에서도 중직에 있는 사람이 자기 밑에 부하 직원을 대하는 관계, 이런 것을 볼 때에 공통점이 뭐냐? 인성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인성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 돼요. 그 인성이 뭡니까? 믿음이에요. 오늘 약속의 상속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약속은 언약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약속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맺은 언약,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맺은 새 언약 등이 있습니다. 이 언약은 뭐냐? 각각의 언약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담겨져 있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과 목적을 통해서 언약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상속자의 정의는 뭡니까? 오늘 본문에서 상속자의 정의는 언약의 상속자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행하실 대상이자 하나님의 축복과 유업을 받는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언약의 상속자이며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언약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언약을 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새로운 언약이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5절에는 예수님이 바로 새 언약의 중보자, 중개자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새 언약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리를 상속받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열심히 다니면서 언약의 상속자가 되지 않는다면 이처럼 불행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에 보면은 율법에 대해서 나옵니다. 율법이 왜 존재하느냐? 왜 하나님은 쓸데없는 율법을 주셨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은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된 언약의 후손이 올 때까지, 다시 말해서 언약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까지 죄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려고 덧붙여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천사를 통하여서 중개자인, 중보자인 그 손을 거쳐서 제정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려고, 다시 말해서 율법이 없으면은 너희들은 죄의식을 가지지도 못하고 너희들 마음대로 방탕하고 너희들 마음대로 온갖 범죄를 다 저지르면서 살아가는데, 거기에서 가급적이면 이탈하지 말으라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거예요. 왜? 율법이 있으면은 결국 우리는 그 율법 때문에 죄의식을 좀 조금이라도 가질 수가 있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딱 정해놓은 거예요, 율법을. 그래서 율법을 언제까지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약속의 후손이 오기 전까지 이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려고 율법을 덧붙여 주셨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다면은 율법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완전히 정반대되는 것인가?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만일 사람에게 그 중재자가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율법에 의해서 참으로 의롭게 된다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 모든 것은 죄 아래 갇혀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죄 아래 갇혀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까? 왜? 믿음에 근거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근거, 여기에 근거에 바탕을 가진 사람들만이 약속된 선물을 받게 하려고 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아래 갇혀 있다. 믿음에 근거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그 근거, 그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약속된 선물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았느냐? 율법의 감시를 받고 살았어요. 율법에 매인 바 되면서 살았어요. 장차 계시되어 오는 믿음이 나타날 때까지는 우리가 율법에 매이고 율법에 갇혀 살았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뭐냐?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몽학선생, 이게 뭘까요? 요즘 말하면 몽학선생, 꿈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몽학선생은 개인 교사, 가정교사, 이것을 몽학선생이라고 합니다. 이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가정교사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하시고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려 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믿음이 왔어요. 계시가 나타났어요. 약속된 언약의 후손이, 주인공이 오셨어요. 그 믿음이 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부터는 개인 가정교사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가정교사가 필요하지 않다 그랬죠? 믿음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자녀가 된 것은 다 무엇 때문이야? 믿음으로 말미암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되고 우리는 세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빛의 옷을 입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로 한 몸을 이루었기에 유대인도 필요 없고 그리스인도 필요 없고 종도 필요 없고 자유인도 필요 없고 남자도 필요 없고 여자도 필요 없어요. 뭐가? 차별이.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약속대로 약속을 따라 정해진 약속에 의한 상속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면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약의 상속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께 믿음으로 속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뭐냐? 신앙이 있어야 되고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른 자들이 언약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언약의 상속자가 되어 언약의 상속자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이 바로 신앙. 신앙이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절대적으로 믿는 것이죠. 그 약속을 따라가는 것이 순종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언약의 상속자라면은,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진짜 자녀라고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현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구원받은 언약의 상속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런 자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좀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언약의 상속자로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언약의 상속자로서의 빛을 나타내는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사람이 교회 다녀, 저 사람이 교회 다녀. 처음에는 그런 말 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일을 도와준다고 열심히 함께 즐겁고 좋은 관계를 보였지만 조금 불편한 사이 되면 저게 무슨 예수 믿는다고 말해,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확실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우리 주변 사람들한테 언약의 상속자로서의 삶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에요. 아이고, 뭐 저래 저 사람이 예배 시간 걸핏하면 빠져먹고 나와 함께 일하고 도와주고, 저게 무슨 신앙인이야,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예배 빼먹을 건 다 빼먹고 못된 짓은 다 하고, 이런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이런 말을 안 들으려면요, 처음부터 아예 한 번 서운하지 두 번 서운하지 않습니다. 딱 잘라야 합니다. 우리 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요, 체질적으로 술, 담배를 못해요. 술을 못해요. 어떤 사람들은 대학교 딱 들어가면은 교회 그렇게 열심히 잘 다니고 아버지 엄마가 목사인데 장로인데 처음부터 MT 가갖고 그냥 술 마시면은 술을 그냥 받아 마셔요. 술 못 먹으면서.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저는 술을 못 합니다. 다른 거 할 테니까 술을 못 마십니다. 처음에는 선배들이 뭐라 하겠죠. 그러나 돌아서면은 쟤는 진짜 교회 다니네. 이러한 우리의 마인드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 중심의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언약의 상속자들이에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상속받을 사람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자식이라고 해갖고 다 상속되는 게 아니에요. 상속받을 짓을 해야 되고 상속받을 자격을 갖춰야 돼요. 우리는 언약의 상속을 받고 이 땅 살아가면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맨날 살아도 살아도 열심히 살아도 맨날 그 모양 그 꼴이면 안 되는 거예요. 뭐가 변화가 와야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제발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되어서 언약의 상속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언약의 상속자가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정말 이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세례를 받고 우리 모두가 언약의 상속자로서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